헬로퓨쳐 활동을 한참 이제 서포트를 하다가, 물론 혼자서 서포트를 열심히 하다가 불현듯 생각이 든 게 있어요. 이제 저 혼자서 이렇게 NCT를 엄청 엄청 좋아하고 있긴 하지만 좀 외롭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뭐 포카도 혼자 막 모아봤자 그렇게 막 엄청난 만족도가 들지도 않고, 앨범깡도 혼자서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제가 어떤 식으로든 기록을 좀 남기고 좀 소통하고 싶기도 하고, 제 주변에 NCT 팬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왜냐면 저는 대학원생 진이기 때문입니다. <laughs> 주변에 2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세 분. 세 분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같은 대학원 동기는 아니고 제가 한기수 선배도 그 친구는 이제 지프, 지성이를 제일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천러가 차이고, 또 다른 친구의 경우에는 태용이를 좋아하고요. 그리고 또 다른 분은 최근에 알게 됐는데 저의 다른 일의 덕매의 동생이에요. 그래서 그 동생분께서는 또 마크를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이번에 드림 활동할 때 같이 이야기도 하고 그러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랑 같이 소통을 하면서 아, 나도 좀 브이로그를 해봐야겠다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laughs> 문제는 제가 이 오프닝이 두 번째예요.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그게 날아간 거예요. 흔한 초보의 실수처럼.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렇게 비닐을 뜯는 것까지 촬영을 했는데 그 비닐만 뜯고 그냥 <laughs> 오픈을 아직 못했어요. 이거 같이 온 앨범인데 이번에 헬로퓨쳐 앨범을 엄청 많이 사서 또 앨범깡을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아, 공허함이 들더라고요. 아, 애들 막방 보고 아이고 이게 끝났구나 이제 어떡하나. 이제 또 언제 드림이 올까 언제 또. 제가 최애가 제노거든요. 제가 127 최애가 재현이고 드림 최애가 제노, 그리고 그 두 그룹의 차애가 해찬이에요. 네. 짠! 그리고 이번 활동을 통해서 제가 또 마크를 또 엄청 좋아하게 돼가지고 마크 사진을 여기 넣어봤습니다. 네, 이뻐. 이번에는 저는 이제 그냥 거두절미하고 앨범 깡 가시죠. 조금밖에 안 샀어요. 내일도 하나 올 건데 그것도 영상을 찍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두 가지 샀고요. We Go Up and We Boom 두 가지 샀고, 그리고 이거 진짜 너무해. 키노를 두 개를 샀는데 그냥 같은 버전을 주셨습니다. 네, 퍼스트죠. 퍼스트 버전 주셨고, 그리고 Empathy는 두 개를 샀더니 다른 버전을 주셨어요. 근데 제가 그 입덕이 2019년이라서 사실은 Empathy 때 아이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되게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미 비닐을 뜯어버린 Empath를 먼저 봐야겠죠?
누가 나왔으면 좋겠냐면 그냥 다 나와도 돼요. 저는 뭐 최애차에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그냥 NCT가 거의 다 좋아서 여기가 좀 손상이 될까봐 여기 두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준비돼 있어요. 슬리브로 저는 이거를 쓰거든요. 일체형을. 이게 더 좋아서 이거 있고, 그리고 포카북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짠! 귀엽죠? 키링 사야 되는데 제노 90럽 키링을 사고 싶어서 벼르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가 흔들릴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 두 개 열어보겠습니다. 먼저 얘부터. 이게 무슨 버전이죠? 뭐 이것도 버전이 있을 텐데 제가 누더기라 그런 거 잘 몰라요. 알려주세요. 짠! 그리고 얘도 짠! 되게 예쁘다. 엄청 하자. 엄청 구겨져 있어. 어떻게 괜찮습니다. 어차피 저는 약간 막 애지중지 소장을 하기보다는 앨범도 막 보고 막 다 뜯어버리고 다 막 잘라가지고 뭐 만들어버리고 그러거든요. 오! 팬북 뭐지? 모르겠습니다. 아, 부적! 부적이 있는데 부적을 쓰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지 도영이가 나왔지만 도영이를 전 좋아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재현이에요. 제 최애입니다. 하지만 중복이라. 저는 그리고 원래 반응이 <laughs> 어쨌든 잘 나온 것 같죠? 왜냐면 제 최애니까요. 최애 포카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요. 그리고 이 앨범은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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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이거 너무 김 빠진다. 나 이 안에 막 들어있을 줄 알고 수수수수 이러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여기 다 있구나. 몰랐어요. <gasps> 운명인가봐. 내가 펴자마자 제노 이렇게 애기였구나. 재민이도 이렇게 애기였구나. 너무 귀엽다 애들. 이때가 Black on Black 보스 활동할 때죠. 아, 애기들. 진짜 너무 귀여워. 진짜 미쳐. 지구를 부셔야 돼. 지구를 부실 거야. 어쨌든 얘는 됐고요. 그리고 이 앨범이 더 예쁜데요? 여기 바로 그림이 쟈니 그림이지? 아까 도영이 그림이었는데. 오, 루카스! 루카스도 저 진짜 좋아해요. 다 좋아해요 사실. NCT Dream은 그냥 누군 안 좋아할 만한 애들이 없고 다 좋고 다 실력 있고. 지금 포카를 봅시다. 쟈니니까 왠지 태일이 아닐까요? 쟈니 태일이 세트가 저는 자주 나오더라고요. 짠! 누구지? 어? 재민이? 재민이다! <laughs> 아니 재민이입니다 여러분. 재민이 포카 진짜 예쁘다. 좀 놀라울 정도로 예쁜데요? 이 V라인 뭐죠? 재민이 포카는 저한테 잘 찾아오질 않는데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일단 너무 시작이 좋아 무서워요. 네, 갈게요. We go up. 누가 나올까요? 제발 제발 제노 나왔으면 좋겠다. 제노 부족은 제노 아니면 해찬이? 해찬 나와라. 제노 나와라. 해찬이 We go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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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We go. Second 미니 앨범 We go up. 뭐 누가 누가 나올까요? 봅시다. 진짜 귀여워. 애들 미쳐버려. 미쳐버려. 너무 귀여워. 앨범이 왜 이렇게 예뻐요? 앨범이 왜 이렇게 킨포크 스타일이야? 어머, 포카 뭐야? 이미 고수 시즈니 분들은 요것만 봐도 누군지 아시겠죠? 요것만 봐도? 전 모릅니다. 늦덕은 모릅니다. 이거 운명 아니야? 제노 펼치자마자 나왔는데 제 운명 아닌가요? 제 운명이라고 생각합니다. <gasps> 아니, 나 재민잡이인 건가? 재민이가 또 나왔어요. 재민이가 또 재민? 하지만 정말 정말 마음에 들어요. 너무 이뻐요. 드림이 다 좋아요. 베레모 제노. 이거 한 장 더 사야 될 것 같아, 이 앨범. 여긴 서클은 없나요, 여러분? 누락인지 없는지를 모르겠네. 하지만 미쳤습니다. 재민이 진짜 왜 이렇게 예쁘죠? 뭐 스티커 이거 어떡해? 이거 노트북에 당장 붙여야 될 것 같아. 바로 떼서 붙여야겠어요. 하지만 이 부적은 참, 이 부적, 이거 부적 어떻게 됐나요? 부적이 왜 안 되나요? 어쨌든 여기 다시. 자, 위붕 붕 붕. 제 덕매가 제일 좋아하는 NCT Dream 노래 붕. 저도 붕 좋아해요. 왜냐면 제노가 붕 할 때 그거 셔츠 팍 찢은 거 기억나세요? 그거? 그 영상 보고 붕을 좋아하게 됐습니다. 저는 원래 개인적으로는 좀 오르골이나 그런 거 좋아해요. 주인공 같은 거? 근데 뭐야 이거? 아, CD가 여기서 불, 또각 불. 아, 하자. 일어나자. 진짜 이거 너무 지문하자도 있어요. 아, 제가 오히려 포카자는 뭐 그럴듯한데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어쨌든. 짠! 단체 페이지가 나왔으니 얘네 다 운명이다. 하지만 볼까요? 야! 아, 아무도 제 운명이 아닌 건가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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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제노! 천러! 아니, 천러 왜 이렇게 주황색이 잘 어울리죠? 너무 이쁘고요. 우리 제노는 꼭 호랑이랑 이렇게 있는 거 너무 귀여워. 아! 이런 포카가 뛰쳐나왔지만 저 일부러 안 봤어요, 여러분. 이거 뭐예요? 이건 뭐죠? 누군가요? 이건 또 뭐지? 아! <laughs> 아, 또 재민이 나왔어. 재민이만 나와. 이거는 뭐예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걸 뭘로 해야지 이거를? 이거 손가락으로 하면은 또 엄청 하자 생길 것 같은데 안 좋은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게 뭔지 모르는 할미 으떡. 이것은 대체 뭘까요? 손톱으로 긁어주세요. 뭘까요? 제가 좋아하는 분홍색 머리 지성이. 이번에 포카들 너무 예뻤죠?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 이거 중간 결산. 이게 뭔 일이야 이게? 나 이렇게 이거 뭐야? 아니 뭐야? 서클 천러! 서클도 있었어. 천러 진짜 잘생겼다. 천러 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저 지금 1재현 3재민 실화인가요? 재민이 포카를 오늘 다 모으네요?
하자도 하나도 없어. 뭐 원래 저는 하자 별로 신경 안 쓰지만 오히려 아까 앨범 하자 그거 좀 짜증난다. 아무튼 딱지까지. 벌써 이제 두 장밖에 안 남았어. 근데 이 부적은 아무 그런 게 없나 봐요. <laughs> 해찬이 나와라. <laughs> 해찬이. 해찬아. 17. 이게 약간 어떤 포카들이 있었더라? 예전에 펀치포카도 제가 좀 있는 게 있어서 그렇게 막 엄청 새롭진 않은데 그래도 그냥 같이 한번 사봤어요. 재민이를 저렇게 많이 뽑을지는 진짜 몰랐는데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은 포카들입니다. 키노! 긴장감 없쥬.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둘 다 저한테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두 개가 중복이 아닌 게 얼마나 다행입니까, 여러분. 내 회사에 실수 없나요? 두 장 들어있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너무 애들 너무 예쁘다. 어떡해. 너무 좋아요. 앨범을 또 이제 또 한참 구경을 하게 됐네요. 진짜 너무 귀엽다. 근데 이 부적은 효능 없는 걸로 그냥 결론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엔 될래나? 곧 또 와요, 앨범. 그래서 그것도 연달아서 앨범이 오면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